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스마일골프의 최민욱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힌지 또는 뭐 제가 드라이버 때 손목을 유지해서 치는 연습 이런 거에 대해서 알려드렸을 때 댓글의 반응을 보고 그 점을 풀어드리려고 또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우선은 자, 제가 힌지를 유지하면서 이게 회전으로 공을 치는 연습 방법 드라이버로 한번 해볼게요. 자, 힌지를 유지하고 회전. 자, 힌지 유지하고 턴하고 회전. 네, 사실 여러분 이 연습은 정타를 맞추는 연습이지 비거리를 늘리는 연습은 아니에요. 여러분 어느 정도 내가 셋업을 잡고 힌지를 유지한 상태에서 턴을 했을 때 내가 클럽을 던지는 게 아닌 이 어드레스 때 내 채끝과 이 공간을 유지하는 각도가 어느 정도인지 체크를 할 수도 있고, 이런 공간들을 체크했을 때 내가 임팩트 모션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상상하고 어떻게 보면 하나의 동작을 배우는 과정이거든요. 이렇게요. 근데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이렇게 하니까 비거리가 조금 안 나오신다. 그게 당연한 거예요, 사실. 이렇게 쳐서 거리 절대 못 나와요. 저도 이렇게 진짜 딱 잡아놓고만 치면 당연히 거리가 안 나오겠죠? 하지만 저는 이제는 너무 오랜 세월을 이거를 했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 어느 정도 잡아놓고 턴하고 턴을 해도 어느 정도 이 터치라는 게 좀 나오기 때문에 딱 순간적인 터치가 나오기 때문에 비거리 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사실 이렇게 해서 비거리 낸다기보다는 이 훈련법들은 힌지, 회전, 드라이버, 자, 아이언으로 힌지, 회전. 이 연습은 그냥 핸드 포워드가 되는 느낌, 그리고 힌지가 유지돼서 공이 약간 압착돼서 맞는 스매시 팩터를 약간 뭐 좀 더 느끼고 하는 연습 방법이지 이걸로 비거리 늘린다고는 생각해 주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는 아 그러면 휘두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 또 얘기 드리면, 저는 사실 이걸 힌지를 유지한다고 해서 제가 이걸 꽉 잡고 있지도 않고요. 꽉 잡고 이거를 그대로 손목을 잡아놓은 상태로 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자, 예를 들어 지금 제가 두 가지의 빈스윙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제가 좀 더 멀리 대볼게요. 지금 좀 가까워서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자, 이거랑 자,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빈스윙을 해봤는데요. 이게 다를 수 있는 이유는 저는 힌지를 유지하라는 게 힌지의 각도를 이해하고 이거를 가파른 각도, 가파른 하나의 선으로 라운드를 그리지 말고 여러분들이 뿌리고 그냥 보내셨으면 좋겠거든요. 그거를 궁극하기 위해서 궁극적으로 처음에 이 각도랑 이 입사되는 느낌을 모르기 때문에 힌지 회전이란 거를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결국엔 저 이 힌지 회전한다 해서 진짜 채를 잡아놓고 몸으로만 이렇게 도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하지만 두 가지의 빈스윙을 보셨다시피 차이가 날 거예요. 내가 골프를 이렇게 풀어서 라운드로 생각하냐, 이렇게 라운드로 생각하냐, 아니면 힌지라는 각도가 있고 이 힌지라는 각도가 유지되면서 채가 가파르게 돌아서 이 부분이 쫙, 자, 이거 저도 보낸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각도를 생각했죠 아니냐, 이 두 가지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공을 하나 쳐보면, 자, 첫 번째 빈스윙처럼 제가 그냥 골프가 이렇게 라운드다, 헤드를 보내야지라고 생각하는 빈스윙을 하면 네, 이런 타, 이런 느낌이 나오겠죠? 보내는 스윙. 자, 근데 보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힌지 이 가파른 느낌, 이 힌지가 공까지 오는데 가파른 느낌 있죠? 이 느낌을 가지고 힌지 회전을 통 이용하면서 보내는 느낌. 클럽을 잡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멀어져도 돼요. 던져줘도 돼요. 하지만 임팩트 들어올 때는 가파르게 들어오면서 앞땅 맞추면서, 이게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궁극적으로 원하는 힌지 회전을 연습해서 나중에 클럽이 탕, 이제는 지면 반력도 써지고 다양한 동작들이 섞였을 때 잘 맞았을 때 느낌을 이렇게 찾아가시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어떤 내용을 알려드려야 더 이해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아, 내가 너무 힌지 회전, 힌지 회전, 힌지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힌지를 그냥 자꾸만 이렇게 돈다고 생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드라이버도 동일합니다. 각도를 만든 다음에 빵 터트려 주는 거예요. 이렇게 빵 이렇게 때려주는 거죠. 그러면 볼이 촤촤촤 날아갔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이번에 조금, 아, 힌지라고 해서 꼭 잡고 유지해서 돌기만 돌아야 되는 게 아니구나를 꼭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드라이버 때 힌지 회전, 힌지 하프 회전, 이것도 연습 방법입니다, 여러분. 힌지라는 걸 걸고 회전하는 이것도 하나의 연습 과정이고요. 나중에 추후에 여러분들이 힌지에 대해서 잘 써지고 손목에 힌지라는 게 있다는 걸 알고 난 이후로부터는요, 드라이버는 스타트 때까지는 takeaway 때 손목을 안 쓰는 게 더 좋습니다. 잡아가는 것보다는 좀 더 안 쓰고 똑바로 좀 꺼내면서 하프나 백스윙 시점에서 힌지가 걸린다는 게 훨씬 더 여러분 스윙의 흐름에 방해를 안 주고 좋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올리는 뭐 힌지에 관련된 연습들은 하나의 연습 방법이고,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꼭 해보시면, 아, 이런 느낌의 연습 방법도 있고, 이러니까 힌지가 좀 더 유지되는 느낌, 손목이 끌려오는 느낌도 있구나, 이런 걸 보기 위해서 했던 거고요. 막상 공을 칠 때는 이제 점점 다양한 것들이 들어가겠죠? takeaway 똑바로 하면서 백스윙 때 어, 힌지가 걸리면 되는구나 생각하시면서 공을 한번 쳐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오늘은 백스핀 양이 좀 많네요. 삼천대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뭐 여튼 백스핀 양은 <laughs> 제가 낮추면 되고요. 오늘 중요한 내용은 그거였습니다. 제가 힌지를 잡는다 해서 계속 돌기만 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보내주는 때리는 시점은 있으셔야 된다는 거 꼭 잊지 말아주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의 내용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